네, 안녕하세요. 우영하티비의 우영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풍선 카테터 신경성형술의 어, 적응증을 어, 논문을 찾아봐서 어, 그 과연 효과가 좋은 적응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, 어, 그리고 그 전에 시술 과정이라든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도 같이 어, 준비해 보았습니다. 어, 첫 화면이 어, 풍선 카테터 신경성형술, 이게 저희 유튜브에서 제가 한 세 번째로 찍었던 어, 화면인 것 같은데요. 어, 저도 이 시술을 많이 하긴 하는데 적응증은 아주 어, 가려서 진행하고 있죠. 어, 이런 광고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스파인 클리닉에서 이제 풍선 확장술이란 어, 비수술 요법인데 치료 효과를 높인다. 뭐 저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. 그리고 뭐 다른 예로 보게 되면 이제 즉각적인 통증 완화 및 증상 개선, 국소 마취, 유착 제거 및 통증 감소, 재발 환자의 효과가 좋다. 이런 식으로 광고가 되어 있죠. 이게 풍선 카테터 신경성에 쓰이는 카테터인데요. 끝 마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것이 이 시술 기구의 어, 장점이죠. 그래서 약물 자체를 주입할 수 있고, 어, 시술하면서 방사선 사진을 통해서 어, 그 시술 기구가 어디로 도달했는지 알 수 있고요. 마지막에 이제 협착증일 때 이 풍선 카테터, 특수 카테터, 조영제를 넣어서 이 동그랗게 되는 부위를 확인하면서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꼬리뼈로, 어, 저는 약간 수면 마취를 하고 진행하는데 이 통로를 통해서 어, 신경관 위쪽으로 가서 오, 육 번부터 해서 어, 삼, 사, 이, 삼 번까지 쭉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카테터입니다. 어, 옆에서 보시면은 꼬리뼈 위쪽에 공간, 공간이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신경 아래쪽으로 타고 올라가는, 밑으로 쭉 타고 올라가죠. 올라가는 그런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고요. 어, 여기서 보시면은 제대로 들어갔는지는 이 약물 조영제 및 끝에 이제 이 동그랗게 생긴 게 카테터를 확, 풍선을 확장시켜서 협착 부위를 넓힌 후에 약물을 주입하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술을 진행하고 있고요. 어, 저는 뭐, 같이 뭐 열치료술 및 카테터 시술을 같이 하는 어, 영상도 올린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제 좌우측을 이게 확인한 다음에 나가는 신경공 위쪽으로 그 풍선 카테터를 넣어서 어, 확공을 해주고 약물을 직접 주입해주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 보시고 계십니다.
시술 장면을 제가 유튜브에서도 공개한 적이 있고요. 그래서 그 아까 보였던 그 장면, 그러니까 카테터가 이렇게 반대쪽으로 퍼져나가서 신경을 넓히는 모습은 어, 그 모형을 통해서 보시게 되면은 카테터가 들어가서 어, 나가는 그 노란색 신경 어, 그 공간 위쪽을 넓혀주는 그런 특수 카테터 기법인 거죠. 그럼 과연 이 카테터는 언제 시행하면 좋을지 그 의사들이 논문을 어, 이렇게 발췌했는데요. 보시면은 factors, 그러니까 어, 우리가 아주 좋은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인자들, 어, 풍선 카테터 신경성형술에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논문을 조사한 건데, 국내 논문이죠. 이천십육 년도에 나온 논문인데요. 에이치아이지라고 어, 디스크 뒤쪽에 추간판 쪽에 균열이 있는 그런 게 보일 경우 어, long-term하게 아주 길게는 이, 어, 유착 박리술 자체가 요통 및 다리 통증에 도움이 된다라고 논문에 기재되어 있고요. 엠알상 보시게 되면 이렇게 뒤쪽에 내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놓은 이 디스크 쪽에 하얀색으로 있는 그 추간판의 균열 자체가 있는 환자일 경우 이런 시술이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. 데이터에서 보시면 에이치아이지 하얀색이 있는 경우가 없는 것에 비해서는 한 십오 퍼센트 이상 결과가 좋은 걸로 결론 지었습니다. 어, 다음 논문 보시면은 어, 척추 전방전위증 spondylolisthesis라는 이게 있는 경우에 효과 결론 보시면은 어, 밑에 잘 안 보이는데 어, 그레이드 원과 투 어, 모든 환자에서 적합하지 않다. 그러니까 전방전위증이 있는 환자 같은 경우는 어, 이렇게 보면 그레이드 원이든 투든 어, 안 좋은 경우가 삼십칠 퍼센트, 원 같은 경우는, 투 같은 경우는 낮긴 한데 육 개월 follow-up을 했을 때도 한 이십 퍼센트 이상 환자들은 안 좋은 경우를 보이고 있어서 적합하지 않은 것으로 결론 짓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마지막 논문도 어, 추간공 확공, 어, 추간공 협착증 환자에서 어, 이 풍선 카테터 신경성형술이 언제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논문인데, 어, 중, moderate to severe, 중간 단계 이상의 그 협, 심한 협착증 같은 경우는 어, 이십 퍼센트 정도 효과가 있다. 이 말은 이제 나머지, 어, 한 칠, 칠, 팔십 퍼센트는 경과가 안 좋다 이 말씀이시죠. 그래서 balloon neuroplasty 자체는 mild grade, 아주 어, 경증의 환자에게 시행할 경우 효과가 있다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. 그래서 풍선 카테터 신경성형술은 결론적으로는 중등도 이상의 심한 협착증 환자에게 모두 시행한다면 결과적으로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별로 좋은 결과를 도출할 수가 없고요. 그래서 주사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중심 및, 어, 추간판 탈출증, 그리고, 어, 신, 신경공 협착증 환자에서는, 어, 시도해 볼 수 있으나 무리하게 너무 심한 협착증이 있는 케이스에서는 그 시술 방법 자체를, 어, 시도해보지 않는 게 조-, 좋을 것 같다. 결국은 수술을 해야 될 케이스 환자는 수술을 하고, 이런 풍선 카테터 신경성형술 같은 경우는, 어, 경증의 환자들, 주사에 반응하지 않는 경증의 환자들에게 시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. 저도 그렇게 시행하고 있고요. 저는 그 환자들의 추가적으로, 어, 추체 성형술을 시행하지 못하는 골절 환자들에 대해서 시행하고 있는데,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요통에 많이 도움이 되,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이렇게 논문과 각종 그 연관 검색어들을 통해서, 어, 풍선 카테터 신경성형술에 대해서, 어, 적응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, 가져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